네, 최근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이 내리막길인 반면 제일 야당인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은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긴장과 기대감이 엇갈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새해를 앞두고 정치권이 여론 추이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팽재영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유월 지방선거 직후까지만 해도 여론조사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지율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삼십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 악재가 겹치면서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과 맞물리는 형국입니다. 당 지도부도 이를 의식한 듯 민생현장과 소통을 대폭 강화하는 등 대책 마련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오는 목요일에는 국회에서 의원 워크숍을 열어 전열 재정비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민생 현장을 방문한 성과를 공유하는 청책투어 보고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내년도에 우리 당과 정부가 할 일을 잘 정리하는 좋은 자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반면 한때 고전을 면치 못하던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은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어 대조적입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하는 등 상승세를 보이자 자신감을 보이며 정부 여당을 향한 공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요즘 청와대의 분위기가 참 또 걱정스럽습니다. 좀 겸허한 자세로 이야기를 듣고 또 무엇이 잘못됐는가를 생각해보는 그런 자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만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삼 당인 바른미래당은 오 퍼센트대를 벗어나지 못하면서 고민이 깊어지는 모습입니다. 손학규 대표의 고군분투에도 이학재 의원의 탈당에 이어 원외 당협위원장 등 이십여 명이 당을 떠나는 등 악재가 겹치는 상황입니다. 연합뉴스TV 팽재용입니다.